그래서 매수 보유하는 사람들에게 제가 계속 그런 얘기를 합니다. 누구나 다 할 줄 아는 기술 갖고 무슨 돈 벌겠다고 그렇게 큰 기대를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제 금호산업 일봉 다시 슬라이드 차트로 가보시면 여기서 변곡점 3개의 차트를 이렇게 쭉 보셨습니다. 그 다음 금호산업 차트를 보시죠. 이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했어요. 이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패턴 2의 상승 국면을 겪었다가 여기서도 어떻습니까? 저점은 낮아지고 MACD의 저점은 우상향하는 매수 divergence의 형태가 나오고 가격 조정 받고 이평선 수렴하는 뭐가 왔어요? 기간 조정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패턴 2 기간 조정 플러스 가격 조정 플러스 패턴 1 기간 조정의 국면이 항상 시장에서는 혼재한다. 이 말. 패턴 1, 2, 3이 추세가 있는 시장에서는 항상 혼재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패턴 1과 패턴 3 기간 조정과 얕은 가격 조정을 여러분들한테 제시한 이 상황에서 모든 차트는 패턴 1, 2, 3이 항상 추세에 혼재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일깨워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는 단일적으로 획일화해서 패턴 2의 국면만 보여드리고 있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이 강의를 지금 듣고 있는 상황에서는 패턴 1, 2, 3이 시장에 어떻게 혼재되어 있는지, 그 특징이 무엇인지, 어느 지점이 지지선이고 어느 지점이 저항선으로 작용이 돼 있어서 내가 어느 지점에 지지선을 믿고 매수를 할 것인지 등등을 생각을 하면서 제 강의를 듣고 CD를 보신다면 훨씬 더 효과적인 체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제 슬라이드를 보시면 제일 난이도가 높은 패턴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지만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세 가지 조정 국면 중에 제일 복잡한 형태이긴 하지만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 자, 현대해상 일봉 차트입니다. 자, 왼쪽서부터 우상향하는 국면의 차트예요. 여기도 보면 33일선이 약간 훼손됐지만 계속해서 상승 국면이 이어지고, 여기 어떻습니까? 2005년도 12월, 11월 말에 이렇게 75 이평선이 지지가 되고 거의 이평선이 수렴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국면으로 이어졌습니다. 고점을 찍고 시장은 이제 쉬기를 원합니다. 가격 조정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여기서 75 이평선과 150 이평선 사이에서 저점은 낮아지고 MACD의 저점은 오히려 올라가는 단기 과매도 국면, 그러니까 하락 조정 국면이 거의 끝나감을 알려주는 시그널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평선이 어때요?
가격 조정이 나오고 패턴 2가 나오고 난 다음에 이평선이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이평선이 수렴을 하고 여기서 바로 올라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하지만 시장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다시 한번 하락 국면을 겪게 합니다. 하락 국면을 겪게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이평선이 수렴을 하면서 어때요? 이평선이 수렴을 하면서 N자형 15 이평선에서 지지가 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야 상승 국면으로 힘차게 이어지고 있는 그런 차트를 보셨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MACD의 두 번의 국면 매수 divergence 현상이 나오고 있고, 여기서 MACD가 변곡점 한 개인 국면이 152평선상에서 지지가 됐다는 점. 152평선상에서 내가 이 차트가 추세를 믿고 152평선이 지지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152평선상에서 지지선을 믿고 매수를 했더라면 굉장히 큰 손익을 실현을 했을 거예요. 예, 보시면 11,000원대 초반에서 15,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하지만 지지선을 믿고 매매하지 못했더라도 여기서 다시 이평선이 수렴하는 그러한 모습을 믿고 15일 이평선이 지지되는 그런 상황에서 매매에 참여를 했더라도 12,000원 초반에서 15,000원까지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건 바닥에서 15,000원까지 올랐다고 해서 3,000원 주당 3,000원 먹는 게 아니에요. 12,000원 초반대에서 사서 15,000원까지 보고 뭐 14,000원에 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사면 여러분들이 한 50에서 60% 정도를 먹으면 아주 잘 챙긴 거예요, 시장에서. 그런 점 항상 인지하시고, 지나고 나면 여기서 보시면 어때요? 지나고 나면 야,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지 왜? 응? 그런 말장난 하지 마시고, 대부분의 경우는 이런 데서 저점 확인하고 이런 데서 사서 고점 확인하고 이런 데서 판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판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겠습니다. 삼성중공업 옛날에 잘 나갈 때 그 차트를 보시면 이것도 참 고리타분한 차트인데 옛날 옛적 차트입니다. 자, 삼성중공업 차트 보시면 어때요? 여기도 어떻습니까? 이전 고점에서 내려왔다가 가격 조정을 거치고 패턴 1이라는 기간 조정, 이평선이 수렴하는 기간 조정을 거친 후에 이렇게 다시 상승 국면이 이어졌습니다.
또 여기서 새로운 신고점 얼마죠? 약 16,000원을 치고 16,000원을 여기서 치고 난 다음에 그 뒤부터는 어떻습니까? 가격 조정 받고 이평선이 여지없이 수렴을 해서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격 조정 플러스 기간 조정. 시장에 있는 조정이란 조정은 다 받았어요. 그죠? 즉 휴식 국면을 다 거쳤다는 겁니다. 시간도 필요해서 시간을 줬고 또 가격이 어느 정도는 또 조정을 받아야 돼서 이게 또 이제 피보나치 ratio로 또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피보나치 ratio가 이평선하고도 많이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걸로 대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지선들이 다시 이 슬라이드 차트를 보시면 여기서 그 MACD의 그런 변곡점을 한 두세 개를 보셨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어떻습니까? 2006년도 1, 2월 달에 152평선이 지지되고 저점은 낮아지지만 어때요? MACD 변곡점은 매수 divergence를 나타내는 두 개의 형태를 보였습니다. 여지없이 고가 형성하고 가격 조정과 이평선이 수렴하는 기간 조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다시 상승 국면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최근에 국내 장은 이렇게 2005년도, 4년도, 5년도, 6년도, 7년도까지 굉장히 상승장이 좋았었습니다. 그래서 조정만 받으면 패턴 3의 얕은 기간 조정을 받든 얕은 가격 조정을 받든 패턴 1의 기간 조정을 받든 조금 더 깊은 151선까지의 가격 조정을 받든 굉장히 매매 타이밍, 매수 타이밍으로 고대하던 시점이었습니다. 고대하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나라 장을 보면 주봉상에서 75이평선, 152평선까지도 훼손되는 차트를 많이 보시고 계십니다. 자, 우리가 HTS 차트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HTS 차트를 보시면, 자, HTS 차트에서 우리 LG 이노베이션을 봤는데요. SK 이노베이션 차트를 보시면 일봉에서도 아니고 주봉에서 이렇게 고점 대비 25만 8천 원에서 얼마까지 떨어졌습니까? 여기가 11만 8천 원까지 떨어졌어요. 반토막도 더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가격 조정을 받고 다시 이평선이 수렴하는 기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011년도에 25만 8천 원, 2011년도 4월 29일 25만 8천 원 하던 게 2012년도 12월 7일 날 16만 7천 원 저가를 치고 겨우 저가 대비는 뭐 한 40% 올랐습니다. 그래도 그렇지만 이렇게 조금 전에 보신 슬라이드 쇼에서는 일봉에서 151선까지 훼손된 것도 없었는데 지금 보시는 SK이노베이션 차트에서는 주봉에서의 151선이 훼손이 됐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삼성엔지니어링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 주봉 차트를 보시면은요. 자, 삼성엔지니어링이 2008년도 11월 달에 2008년도, 자, 조금 더 줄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 6년치, 7년치의 차트를 보면 약 12,000원 하던 차트가 28만 원까지 올랐어요. 12,000원 하던 차트가 언제였느냐? 2005년도네요. 2005년도에 10,000원 하던 차트가 2011년도에 28만 원까지 28배가 올랐습니다. 자, 근데 2011년도에 7월 달에 고점을 찍은 차트가 거의 2년, 1년 반 동안 어때요? 14만 1,000원까지 딱 반토막이 났습니다. 딱 반토막이 났어요. 딱 반토막이 났지만 제가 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신기하게 하나 발견하실 게 이전 고점 라인이 어때요? 삼성엔지니어링의 최근 두 달 전에 저점하고 일치를 합니다. 그 가격대가 얼마냐? 14만 원에서 14만 2천 원 사이예요. 자, 이런 그 여러분께 계속해서 제가 단순하게 말씀드렸던 이전 고점이 돌파되면 지지선이 된다는 게 일봉에서 뿐만 아니라 주봉에서도 어떻습니까? 주봉에서도 보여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주봉에서 151선도 훼손이 되고 14만 1,000원까지 왔던 그런 그 11월 중반에 지금 17만 원까지, 14만 1,000원에서 17만 원까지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14만 1,000원에서 17만 원까지 약 3만 원이 올랐어요. 3만 원이 몇 프로죠? 제가 보기엔 한 20% 정도 되는 거예요. 바닥 대비 여러분들께서 이 삼성엔지니어링에 대한 이전 고점 가격대를 알고 계셨던 분들은 우연히도 또 이런 시점에 기관과 외국인이 저가 매수세에 동참을 해서 가격이 이렇게 올랐습니다. 자, 이런 그 기술적인 방법을 단순한 이전 고점이 돌파되면 지지선이 되더라 하는 그런 그 매매 기법을 알고 있었던 사람들은 이 지점을 기다리고 있다가 매수에 동참을 할 수가 있었어요. 스탑도 1, 2%만 놓고.